아까 그 고기 맞다고요.
고통스러워. 고통스러워.
이렇게 우리의 대광어의 꿈은 첫 번째 실패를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이게 실패인가요? 대실패죠.
진짜.
뭐야?
바닥이다. 조졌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아니라고?
오, 아니야, 아니야. 농어인가?
안녕하세요. 낚시의 듀오의 듀입니다. 시기상으로 대광어의 시즌이 돌아왔죠. 오천항으로 대광어 낚시를 나섰습니다. 배는 유등대호, 오늘의 동출은 은대리님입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Let's go! 여기 앞에 그물 있다. 우후! 저기 딱 꺾고 해, 저기. 너무 높으니까. 오늘 제가 쓰고 있는 로드는 처음으로 협찬을 받은 오슬로의 D1HX 카보니아란 모델이고요. 이게 카본으로 된 낚싯대로 알고 있는데 낚싯대가 엄청 가볍습니다. 카본 낚싯대답게 아주 디자인도 너무 예쁘네요. 추부하가 150g이라서 조금 깊은 바다 타이라바에서도 쓸 수 있고 경질대 성향을 갖고 있어서 초리가 이렇게 조금밖에 아니기 때문에 오늘 같은 좀 너울이 치는 날 아마 좋을 것 같다고 지금 생각이 됩니다. 광어가 쉽지 않겠네요. 물론 대광어 시즌이라서 지금 비건을 한 마리를 보고 온 거긴 하지만 쉽지 않을 거예요 아마.
한 마리네.
view는 너무 좋네요.
내려간다. 드디어.
수심은 알 수가 없지만.
뭐라셔?
못 들었어.
만조라고 하신 것 같은데.
그래?
왜냐면 물이 안 흘러.
큰 도다리라고 생각하고 낚시를 해보겠어.
나도 광어의 텅 하는 입질 한번 느껴보고 싶다. 물 색깔이 좀 탁한 것 같네요. 이게 아마도 물이 이렇게 안 흘러서 선장님이 배를 조금 조금씩 옮겨주고 있는 것 같아요. 수심 11m까지 내려왔네요. 아까 15m였는데 11m 정도까지 쭉 내려왔습니다. 1합사 40호 봉돌을 쓰고 있고 지금 웜 컬러는 저는 초록색, 그리고 듀씨는 분홍색을 쓰고 있습니다. 분홍색은 뭐 언제 어디서든 좋다고 하니까 일단 기대해볼 만하고, 오늘 선장님께서 조금 어두운 색깔 웜을 추천하셔가지고.
자, 오늘 첫 광어 잡으시는 분, 네이버 판매가 5만원짜리 고급 샴푸 세트.
와, 첫 광어 잡으면 5만원.
고급 샴푸 세트요?
고급 샴푸?
샴푸 body wash 세트래. 5만원 상당의.
5만원 상당히 뭐?
샴푸 body wash 세트.
아, 진짜? 오늘 첫 광어를 하면은 <laughs> 5만원 상당의 샴푸와 body wash. 어때? 이 카본대 처음 써보는데 되게 좀 대가 딱딱한 것 같지 않아? 그 우리 다이와에서 봤을 때 풀 카본대 있었잖아.
어.
좀 살짝 그것처럼 그런 전달성이나 이런 게 좋을 거야.
어. 근데 가벼운 거 같긴 해.
엄청 가볍지 이거는.
물론 난 장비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가벼운 건 확실해.
오늘 멀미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오늘 멀미 안 먹었으면 죽었다고 봐야지. 근데 날씨가 갑자기 춥잖아. 다들 지금 하나같이 하시는 소리가 오늘 의상 선택 잘못했다고.
아, 다들 얇게 입고 오셨나 보네.
너무 춥다고.
우리는 그럴 줄 알고 두께 입고 나왔지. 근데 은대리는 얇게 입고 나왔지.
의상 선택 실패!
그래서 은대리에게는 핫팩을 줬습니다. 핫팩을 만지네요. 핫팩이 이게 잘 되나 싶을 정도로 날씨가 추워가지고. 어? 첫광?
어디?
는 아니네.
아헤이.
광어는 입질이 텅 하고 때린다 그랬어.
재밌겠다. 아닌데? 나 옛날에 광어 잡아봤는데.
너무 그렇게 바닥 많이 안 찍어도 돼. 스테이 좀 많이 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나는 한 번씩 막 두들겼다가 한참 기다렸다가 또 막
아, 그래. 계세요? 이렇게 하는 거야? 둥둥둥둥둥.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야지. 문을 계속 두드려 봐야지 한 번씩. 왜냐? 큰 도다리라고 생각하고 접근을 하는 거야.
근데 여기 좀 바닥이 은근히 돌바닥이야.
도다리.
그때 잡았던 살 도다리?
살광어?
살찰?
아, 살가자미, 살가자미.
살가자미.
그거 아주 회 맛있었다며.
저 뭐야?
저게 뭐냐? 누가 저기다 똥 쌌어?
왜 응가했어?
오빠 똥이지. 우와, 너울 친다, 너울 친다.
너울이 아까보단 잠잠해졌다, 그지?
아까 거기보단 덜한 것 같아.
벌써 나왔나 본데?
광어가? 벌써 나왔어?
아, 벌써 첫 광어가 나왔네.
안 돼!
오, 사이즈 좋다. 벌써 첫 광어 나왔어요.
아세요?
이 정도? 5자, 6자?
아, 진짜요?
안 돼!
아, 첫 광어 이벤트는 끝났네요. 그래도 광어가 있네. 잡히네. 다행이다. 들고 있어봐. 무슨 색깔 엄스인지 보고 올게. 쌍포.
계세요? 또.
분홍색 문 것 같은데?
분홍색이요?
예.
나 분홍색인데. 내가 어필해볼게.
아쉽지만 그래도 광어가 잡힌다는 거니까 아주 기대를 해보자. 사이즈가 꽤 괜찮은 광어가 나왔어. 저거 하나면 사실
너는 혹시 목표 뭔 말이야? 뭔 말이야?
목표 한 마리씩. 많이 잡으면 두 마리.
와, 세다. 얘도 그런 낚시구나.
한 마리면 충분하지. 아, 중간에서 나올 줄이야. 밑걸렸다. 조심해야 되겠다.
진짜?
첫 광어와 첫 밑걸림이 나왔네. 확실히 그래도 낚싯대가 감도가 좋아서 그런지 바닥이 어떤 건지 잘 익히는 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계세요? 계세요? 안 계세요? 광어, 광어, 광어. 이제 나올까?
있긴 한 걸까?
광어 있지. 광어 있어.
있으면 왜 안 무는 걸까?
잡았잖아 방금.
더 배고픈 사람.
자, 오늘 소스 대광어 나왔고요. 약속대로 고급 상추 세트 드렸습니다.
짱인데.
팝업창에 떠있는 기본 이벤트 외에 거기에 나와서 거기에 해당되시면 더 좋고, 안 되셔도 도요사의 우라노 지포 2개월
와, 오늘 팝업 거기 이벤트 상관없이 최대어 무조건 릴 주신대.
아, 진짜?
하시니까 두 번째 광어 잡으시는 분 트리거나 버클리
두 번째 광어 버클리 웜 필요한 거다.
이렇게 자꾸만 상품을 거시면 불안해요. 안 나올 것 같잖아요.
완전 낚시터 같다 야, 그지?
이 정도면 낚시터 이벤트.
우후, 너구리 진짜 세다.
안 돼.
자, 다시 갈게요.
꽝꽝꽝.
오, 조금 깊어. 19m.
역시 수심은 얼마 안 되는군.
모래바닥이야.
한 마리 잡아주십시오.
많이 잡으셔야죠.
한 마리 잡아주십시오. <laughs>
오늘 목표는 한 마리씩만 하면 돼요. 많이 안 바랍니다.
일정이 안 잡혔으니까요. 자, 뒤에 오뎅탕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뎅탕 드시고 다시 할게요.
어쩐지 오뎅 냄새 나더라.
어차피 제가
오뎅탕! 자, 오뎅탕 드세요. 와, 이거 예쁘다. 이거 먹어야겠다. 와, 맛있다. 오뎅 크루 어게인.
오늘도 오뎅 먹는 친구들.
와, 맛 죽이네.
<laughs>
아, 맛있다. 너무 맛있네. 두 그릇.
조금만 더 먹었어.
아, 국물 좀 더 줄까?
마셔.
아우, 맛있다. 딱 과자 돌리기 좋은 타이밍 아니야?
요즘은 간식이 잘 돼 있는 낚싯배들도 많아졌지만 보통 낚싯배를 타기 전에 간식을 사가지고 타게 되잖아요. 저희도 그런 김에 이렇게 간식을 한 팩씩 준비해서 요즘 함께 타신 조사님들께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혹시 배낚시를 즐기는 분들이 계시다면 언젠가 저희가 나눠드리는 간식을 받아가실 수 있길 기대해보겠습니다.
저희 과자 하나 <laughs> 맛있게 드세요. 우와. 많이 잡으세요. 와, 밥 미쳤다.
이거 먹을 거야, 국?
네?
다른 배들은 한 마리도 안 나온 배도 많대요. 우후. 이거 줄까? 여기 앉을래?
아니, 괜찮아.
김치 진짜 맛있어. 자, 밥 먹었으니까 광어도 밥 먹어야지. 그치?
네. 무서워서 바닥을 못 찍겠다.
어차피 단차가 이만큼 있기 때문에 바닥 찍는다고 바로 걸리는 게 아니야. 그럼 뭐하노?
그러니까. <laughs>
오늘 쭈꾸미 나간 배는 뭐 잡았을까? 못 잡았겠지?
몰라. 어떻게 잡아? 아까 같으면 어떻게 잡아?
홍돌 막 14호 막 이렇게 쓰는데 오늘 쭈꾸미 나간 배들은 아예 못 잡았겠죠?
물이 말라서요?
그쵸?
네.
이제 다음 주가 쭈꾸미 마지막이잖아. 다음 주도 다 날씨 안 좋죠?
안 좋아요.
그럼 끝났네. <laughs>
진짜 끝났다.
한 마리만 딱 잡았으면 좋겠다. 그냥 맛이라도 좀 보게.
<laughs> 맛보기.
깻잎이어도 좋아.
<laughs> 맛보기 한 마리.
아, 얘 따뜻한데 이제.
그러게 지금 나쁘지 않은데.
그러니까 지금 정도면 괜찮아졌는데 이제 따뜻해졌고 이제 풍랑도 많이 잠잠해졌고, 그지?
지금 나쁘지 않아. 와, 바로 걸린다. 바로 걸린다. 바로 걸린다. 아하!
봤어요?
아, 걸렸어. 바닥, 바닥.
뭐가 있나 보다.
바로 걸려, 바로 걸려. 여기 진짜 바로 걸린다.
안 걸렸지 계속?
어.
나 안 터졌어. 근데
그래도 다시 웜 한번 확인해 보세요. 바닥에 걸쳤으면.
얘네가 마음에 드는 색.
와,
와,
웜 확인하셔야 돼요. 걸렸으면.
이렇게 돼 있네.
색깔 예쁘잖아. 끊겼어요?
네.
<laughs>
아, 순간 확 가져가길래 입질인 줄 알았는데.
바닥이었다.
바닥이 확 가져갔네.
네.
지구바이트.
동시에 걸린 거니까 이건 누가 봐도 바닥이었어.
앞에서부터 다다닥 걸린 거야.
좀 무서운 바닥이었다.
저거 쇼크 안 터졌네? 쇼크 잘 맸나 보다. 내가 맨 쇼크인데.
얘 다시마 아님 다시마?
조심해, 바닥 조심해.
와, 엄청 긁혀. 너무 소름 끼쳐.
아주 로드가 감도가 좋아서 너무 살벌하지.
이 막 돌 사이를 막 도독독독독독독.
우수수수하게 너무 느껴지지.
진짜 올라오다가 딱 걸 것 같은 그 돌 틈.
확실히 감도가 세니까 얘가, 그지?
돌 틈 스칠 때 너무 소름 끼쳐.
나도 처음에 깜짝 놀랐어.
너무 싫어. 이런 돌 틈을 예민하게 느끼라고 만든 게 아닐 텐데. 광어 총에 빵 맞아봐야 되는데. 오늘의 이벤트는 샴푸에서 끝났네. 안 나와.
아니야, 나왔어, 한 마리 더.
아, 그렇긴 한데.
아, 그래서 그 웜 받으셨어.
아, 버클리요?
부럽다. 나도 버클리웜 필요한데. 지금 바로 쓰면 되는데. 오늘 조기 입항하겠는데.
그치. 좀 안 나올 것 같아.
뭐 이렇게 해봐야 한 마리도 안 물면.
근데 얘네들도 그런 걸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후 피딩 한번 딱 노려봐야지. 아침에 해창 타임에 딱 시작하자마자 나왔잖아. 큰아빠도 그 얘기 했었거든. 큰아빠가 탄배에서도 시작하자마자 한 마리 나왔다 그랬거든. 네, 이거 한번 써보세요.
어, 예? <laughs>
네, 웜 그냥 이것저것 써보시죠.
다시마.
뭐 갑자기 이거에 반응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laughs>
제발 한 마리만. 제발 한 마리만.
한 마리?
몬스터와의 대결이다.
히트하면 아주 저 배까지 들리게 소리 질러야 돼. 히트!
오케이.
이렇게.
저 흰 배까지 들리게 할게.
아주 모든 배의 시선을 한 몸에 받아보자고.
나 히트 아저씨 돼볼게.
<laughs>
너울 타고 올라갈 때 맞춰서 딱 소리 지르면 저기 소리 넘어가거든. 저 뒤 몬스터 건너편 저 빨간 배까지 내가 들리게 할게.
둘 다 꽝.
오, 초록등대다. 드디어 숨겨놓은 포인트 오셨구만. 샤! 어때? 캐스팅 잘하지?
바닷속에 들어가 봐야 되나?
오, 수심 깊어졌어. 여긴 될 것 같아.
그런 얘기 하지 마!
여긴 돼, 여긴 돼. 와, 완전 돌이야.
Let's go!
도다리라도 물었으면 좋겠다.
도다리라도 잡아갈까?
오, 저거 봐봐. 여기는 이렇게 뭐가 있다는 뜻이야. 저게 암초 있다고 알려주는 거야. 암초 근처에 뭐가 있어. 물고기가 있다고.
그런 건가?
저 물고기 아니야? 봐봐.
어디?
봐봐.
뭐 있어?
아야, 내 초리 끝 봐봐. 거의 물고기가.
어? <laughs> 와, 섬 앞에네. 우리 이 섬에 내려달라 할까?
짜장면 먹을까?
24시간 생존 한번 하고 올까?
이번에 무조건 잡는다.
못 봤었어요.
아, 안 되는데.
왜 숏 바이트 왔어요?
아니요, 걸었는데 바로 밑에서 터진 것 같아요.
안 되는데. 있으면 나와야 되는데.
아,
고통스러워. 고통스러워.
있다고 생각을 해야겠구만. 밑걸려도 고기라고 생각하고 아주 열심히. 선장님은 그걸 어떻게 보셨지?
그니까 매의 눈으로 아주 다 보고 계신 거야.
메가폰에서 어떻게 이렇게.
아니 어떻게 양쪽을 다 <laughs> 컬러별로 다 있어. 밑에!
어, 진짜?
절로 갔네.
와, 올라왔다. <laughs> 드디어 올라왔다.
세 마리째다.
아, 내 전체 조과. <laughs> 개인 조과 버렸어 이제.
아까 그 고기 맞다고요.
네, 맞아요.
<laughs>
다시 갈게요. 다시 뺄게요. 다시 갈게요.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
들어가서 누워있어. 자리 좀 잡고 쉬어. 카메라도 다 그냥 정리하고 쉬어. 내가 하고 있을게. 어? 더 할 거야?
더 해보지 뭐.
아니, 쉬려면 쉬어도 돼요. 어차피 내 생각에는 뭐 나 혼자 하고 있을 거 같게. 그냥 들어가서 자리 잡고 좀 쉬어.
이렇게 우리의 대광어의 꿈은 첫 번째 실패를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이게 실패인가요?
첫 번째 실패죠.
대실패죠.
진짜.
어, 뭐야?
바닥이다. 조졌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아니라고?
어, 아니야, 아니야.
펌핑하지 말고 올려. 펌핑하지 말고.
농어인가? 울어? 어, 놀래미다.
잡아줘, 잡아줘? 뒤로 와, 뒤로 와.
어우.
뒤로 와, 뒤로 와.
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쩐지 애가 도도도도도 거리더라.
진짜 크네.
놀래미! 놀래미가 나왔어요.
나 던져야지. 나 던져야지.
예. 어쩐지 무슨 농어 마냥 막 째길래 뭔가 했네.
아, 진짜 웃긴다. 내리자마자 물었어.
그러니까. 나 바닥인 줄 알았지. 내리자마자 물길래.
웜이 작살났네?
진짜 어이없네.
농어인 줄 알았다, 야. 씨. 바바바박 치길래.
아니, 뭐 저런 게 나오냐. <laughs> 갑자기 무네. 어때? 아주 손맛 어때?
아, 역시 놀래미는 손맛 죽이지.
마음에 들었어?
농어깔이야, 농어깔. 그냥 바바바바박 치는 거야, 계속. 엥?
자, 잡어낚시 간다.
봤지?
축하, 축하.
축하포카. 진짜 어이가 없네.
새가 날아가나 했네.
새가 날아간다. 아주 멋진 섬에 염소.
물때는 좋았으나 물이 차고 너울이 쳐서 힘들었던 대광어 1주차. 결국 첫 수로 샴푸 세트를 가져가셨던 조사님께서 최대어로 릴까지 가져가셨습니다. 아직 수온이 찬 덕분인지 놀래미와 다른 조사님께 받은 광어는 진짜 쫀득쫀득했고, 몰랐는데 여기 오천항에 키조개 코스가 유명하더라고요. 진짜 배 터지게 키조개 코스까지 먹고 왔는데 여러분도 꼭 드셔보세요. 안녕!